다 큰 애 아니야?
아니야. <laughs> 얼굴 왜 그래? 네, 지금 1시간 걸려. 헉, 뭐야? 1시간 52분이나 걸려? 테라 씨 지금 어디 가시죠? 지금 테라는 아홉째 데리러 갑니다. 진짜 심장이 두근두근 거릴 정도로 행복해. 너무 좋아. 교정기에 이빨이 걸렸어. 진짜 너무 좋아. 난 세상에 이렇게 이쁜 동물이 있는지 몰랐어.
너무 예쁘다.
진짜 우리 애들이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. 왕복 4시간인가 5시간 만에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저희의 아홉째 티몬이를 몰래 데리고 올라가 볼게요. 자나 보다. 집에 몰래 데리고 왔어요. 강태가 자고 있어가지고. 근데 애들이 다 탐색하고 있어. 꺼내달라고. 강태야, 여기 토한 거 같은데? 캐티래. 몰라, 이거 봐봐. 피 아닌가 이거?
이거 자꾸 뭐야?
<laughs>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?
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야 이거? 야, 뭔데 이거?
<laughs> 너 얼굴 왜 이렇게...
뭐야?
뭐가? 어때?
야, 이거 다 큰 애 아니야?
아니야. <laughs> 얼굴 왜 그래?
뭐야?
왜?
티몬.
<laughs> 너 왜 이 티몬이라 그래?
티몬이 아니야?
안 키운다며 미어캣.
아, 뭐 왜 데리고 왔어?
아니 근데 너 얼굴 왜 웃고 있는데? 아니 안 키운다며 내가 키우려고. 비켜. 이건 또 뭐야? 응?
티몬아.
비켜.
아, 뭐, 아니, 나봐. 티몬아.
<laughs> 너 미어캣 안 키울 거라며. 티몬아, 티몬이 한번 치워. 미어캣 안 키운다며.
넌 내가 이럴 줄 알고 있었잖아.
아이고 이뻐라. 이제 의지가 돼 아빠한테? 아빠는 못생겼는데 티몬이는 이쁘게 생겼네.